아니, 오피지지에 스킨별 게임 통계 이런 것도 있더라. 봤는데 나무 정령 나르가 기본 스킨 다음으로 승률이 낮아. 이 정도 통계면은 표본도 꽤 높은데 의미가 있는 거 아닌가? 눈싸움 대장 나르를 사야 되는 건가? 음... 뭐야, Q 찍었다. 이럴 때는 Q 찍어서 응징해줘야 되는데 나도. 아, 맞았어 Q? 으, 기분 나빠. 아! 기가 막혔다. 깜짝 놀랐겠지 레넥톤도? 아마 지금 벌벌 떨고 있을 거예요. 와, 이 사람 뭐지? 어, 너무 못했는데? 그럼 걔 버러지 버러지였는데? 이건이 없는데 그냥 거리 한번 줘볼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, 뭔 소리냐 이거? 밖에 막 문 천둥 치는 소리 들리는데?
처치했습니다.
아니 근데 천둥이 쳐도 롤은 해야지. 음. 지진이 나도 롤을 해야 돼. 이 판 이겨야 될 거 아니오. 이 빠졌다고? 컷이다 임마. 아니 이거 내가 최근에 한 건데 개인판님 유튜브에서 봤는데 나르 E가 아군한테 쓰면은 이더블유가 안 나간다고 하더라고. 근데 연습 모드에서 해보니까 진짜더라. 방금도 딱 점프 뛰면서 습관처럼 눌렀는데 아 이거 이더블유 안 된다 생각해가지고 잡았어. 이거 진짜 점수를 한 백 점 올려줄 고급 정보인데.
마가. 오바가라바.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나 에가.
학살 중입니다.
아, 씨부레. 저걸 못 잡아. 점프를 잘못 뛰었다. 너 진심이야? 와우. 깡이 대단하구만. 글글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샤고바나.
아이고. 궁을 안 썼을걸?
오칼라노 마카.
궁이 있을 거라.
아한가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뽀삐 있어.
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이거를 막는다고? 가다 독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밀었고. 뭐야 이거? 저 무브먼트는 게임 포기한 사람의 그 무브먼트인데 저 레넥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굿. 직스 노린 게 좋았죠.
트리플 킬. 소환사 한 명.